안녕하세요, 만남트럭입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 어, 사 점 오 톤 중축카고 하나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어, 메가트럭 오 톤, 어, 중축카고입니다. 오 미터 삼십 나오고요. 어, 포크레인 운반하신 분이나 지게차 운반, 소형 기계 운반하시는 분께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로 운영이 됐던 차량이고, 어, 신품 적재함이 올라가 있고, 그리고 갈빗대 보강까지 잘 되어 있는 골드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천팔 년 삼월에 등록됐고요. 칠십팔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차량 내부부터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상태입니다. 보시면 깨끗하게 지금 청소가 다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엔진 미션 짱짱입니다. 시동 한번 켜드리고요. 네, 소리 좋으시죠? 네, 보시면은 키로수는 칠십팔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네, 후방 카메라랑 내비게이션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네, 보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행 기록계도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옵션으로는 뭐 크루즈도 있고 안개등, 뭐 냉방 모드, 블루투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짱짱한 차량입니다.
이 차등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네, 앞타이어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트레드살 많이 있기 때문에 돈 들어갈 걸 하나도 없고요. 엔진 미션 다 좋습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은 다 새거로 올라가져 있어요. 적재함도 다 새거로 올라져 있고, 엔진 하부 상태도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에 보면 공간 박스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도 하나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가 있고, 운전석 뒤쪽에 보시면은 공간 박스도 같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 철판, 구조, 저, 무게 구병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은 네, 갈빗대 보강까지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로 돈 들어갈 거 없이, 하부 보강할 것 없이, 네, 그냥 바로, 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은 차량이고요. 기름만 넣으면은 바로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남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